아스팔트에 있는 껌 보고 먹어도 되는지 알고 핥아버렸다. Ayo 아스팔트.
아, 근데 이거 피디님이 실수한 거예요 지금.
제가 실수한 거예요.
아, 그래요? 왜?
비트 좀 비트 좀 꺼볼래?
아, 예. 미안, 미안.
이게 실수한 이게 원래 아까 사실은 내일 6시에 발표 예정곡인데 그래서 제가 가사를 함부로
아,
함부로 유출시킬 수
유출시켜
저희는 다음 주에
없어서.
그래서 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방송되는.
그래도 안 돼요.
아니, 그게 그래도 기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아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분
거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탓이 먼저 예, 그 막 진짜 후반 가면 아스팔트를 튕겼다도 있고
진짜 말 어떻게
아, 이렇게 적당히 보여주신 거구나.
예, 티저.
그러면 그 세종대왕과의 점심 식사 그거.
세종대왕 말씀 주셨어요?
네.
아, 런치.
그 두 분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렇죠, 저희 같이.
비트를 근데 자꾸 유튜브에 찾으시는 것 같은데 만들어서 하시는 게 아닌가요?
아예,
아, 이게
아, 예, 예,
홍보. 세종대왕.
과의 점심 식사.
예.
세종대왕.
아,
대정태세 문단세 집현전 집현전 대정태세 문단세 집현전 집현전.
어, 어, 모르신.
이거, 미안해. 내 이 비트가 아니었어. 이 비트 아니었어.
아,
딴 거였어. 아, 미안해. 이거였는데. 이거 있잖아, 세종대왕.
아,
너희 나니? 세종대왕, 세종대왕, twerking 추니? 에어 세종대왕도 twerking을 추지. 왜냐하면 세종대왕도 인싸니까, 인싸니까. 세종대왕은 아싸라는 이유이냐. 에이, 세종대왕님과 식사를 했어.
했어.
했어. 근데 먹었어. 치킨 마요 먹었어.
말도 마요, 말도 마요. 근데 세종대왕은 하는 말이 나는 왕인데 너는 왜 수저를 먼저 안 놓느냐, 너는 이렇게 예의가 없느냐 했을 때 수저 먼저 들면은 또 수저가락으로 머리를 딱 그래서 했을 때 왜 물 가져와라, 물 가져와라, 물 가져와라, 물 가져와라, 물 가져와라, 물 셀프다, 물 셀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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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프다.
셀프는 콩글리시, 셀프는 콩글리시. 내가 만들 때는 셀프란 단어를 만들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말했지. 세종대왕님 꼰대.
오. 그럼 저희가 키워드를 하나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좀 즉흥적으로 프리스타일 랩이 가능하신지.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대신 비트는 우리가 정할게요. 제시어 주시면 저.
아, 그러면 나이키 신발 이걸로 혹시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나부터.
아, 너부터가.
하나, 둘, 시작.
아, 잠깐만.
어,
하나 둘 시작. 저는 이런 거 싫어요.
아,
아,
누가 시켜서 하는 거 하는
맞아요. 저희는 저희가 준비됐을 때 나가는
아,
예.
게 저희 랩 스타일이라 버릇없게 하시.
아,
너무 그거는, 예, 그거는 힙합이 아니에요.
아, 저희 물에 했나요? 아, 죄송합니다.
그건 힙합
힙합은 기다림.
기다려.
기다림의 연속이죠.
그렇지.
기다림으로 바로 가능한가요, 그러면?
기다려.
나이키에서 바꾸는 것도 힙합이 아니에요.
아, 그것도 아니구나.
처음 했던 걸 해야지 바꾸는 건 힙합이 아니에요.
그치.
아, 지조 있는
힙합에 그쵸.
지조가 래퍼잖아요.
아, 지조형.
집 이사한 지 얼마 됐어요?
얼마 안 됐어요.
또 이사하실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 힙합이에요.
그게 힙합이지 이게.
아, 힙합이 어려운 게 아니군요.
역시.
힙합은 바꾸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나이키 신발은 그러면 언제 해주실 수 있나요?
나이키 신발은
아, 자, 뭐, 라이크 신발로 보여줘.
다시.
한번 보여줘.
아, 잠깐만.
아, 이렇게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건 좀,
나 카톡 와가지고 지금 스케줄 바빠가지고.
아, 맞아, 맞아.
아,
아까 매니저가 나이키
제시어를 혹시 바꿔도 될까요?
예, 일단 그거 뭐 원하시면은 그게 뭐 그래도 우리 뭐 좀 봤으니까 뭐 동생 같아 보이는데 형 동생으로 친하게 이제 말 편하게 할게.
아, 아까는 근데 안 된다고.
아니, 편한 사이는 돼. 처음 보는 사이에서 무례한 거지 지조가.
아, 그렇구나. 아,
우리는 친한 사이에 뭐, 야, 니 이거 바지 이게 뭐고 바꿔라 이렇게 하잖아, 그지?
듣고 보니 말이 되네요. 저기 비트는 계속 틀어놔도 이게 괜찮아요? 저작권.
이거 저희가 프리스타일, 아, 이 프리가 그 프리가 아니었구나.
공짜 아니요?
알았어요.
<laughs> 직접 제작하시는 게 아닌가요?
이거 유튜브에 있는 거 귀여운.
제 유튜브에 있는 거 그냥 쓰는데요?
그럼 만드신 비트 한번 들려주시는 건,
만든 거 있잖아.
뭐, 있으신 거 보네요.
오늘은 이거 키보드를 쓸려 했는데 좀 힘들 것 같고, 아니면 좀 요즘에 좀 레트로가 유행이니까 레트로 들리나요 이거? 들리죠?
제발.
자,
오, 다이얼로도 비트가 가능하세요?
그쵸. 0 7 8 5 6 7 9 2.
6 9 9 9 8 7 6 8 8 10 흐 스 뱉으면 아니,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니, 이러면 선 넘는 거예요.
마음대로 뭐 저희, 예, 저희 기분 맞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라인 크로스 하는 거. 위급할 땐 112, 불이 났을 때 119, 네, 요금제 변경 114.
예, 요
요즘에 힙합 음악들이 좀 조잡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해낸 아이디어고요.
너무 막 찍어.
이게 작곡 방법이에요.
아, 지금 목소리 Auto-Tune 넣으신 건가요?
네, 그쵸.
어, 지요.
0856. 저 조용히
자, 지금
죄송합니다.
마요로. 치킨 마요, 스팸 마요, 돈가스 마요, 참치 마요, 말도 마요. 에이, 말도 마요.
말도
너 말도 마요. 나보다 랩 못하는 사람 0856 말도 마요.
말도 0856 그렇게 물어요.
아버지 꽉 깨물어요. 아버지 이거 호치키스 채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어, 역시.
와.
뺨!
그 제스처가 되게 특이한데
네, 저희
Handshake.
어떤 건가요?
Handshake.
뺨!
어, 아, 근데 이게 볼수록 좀 이상한데 프리스타일 잘하시는 거 맞나요?
뺨. 네.
잘하죠.
저희가 지금
일단은 프리스타일 랩 대가라고 부르는 서출구 형.
그쵸, 출구 형.
출구 형도, 예, 그쵸, 출구 형.
아, 아시는 어,
알죠, 알죠.
Exit, Exit 형 서출구.
아,
공식적인 게 아니라 그쵸.
제가 서시잖아요.
아, 맞아.
아, 여기까지 비밀로 할게요.
아, 그 말하면 안
서씨라고요?
그
돼.
예.
캐나다에서 오셨다고.
캐나다에서 왔는데 이름이
캐나다
한국 사우스.
그러니까 사우스 캐빈인데 한국에 귀화하면서
그쵸.
성이 뒤에 있는 게 케빈이 성 아닌가요?
아, 근데 달라요.
캐나다는 조금 달라요.
예.
저희 사는 쪽.
빈석해, 빈석해.
네?
그러니까 빈이 성이에요. 그러니까 좀 달라요.
빈사오케.
다른데 자꾸 왜 자꾸 이 사적인 질문을 자꾸 하시는지. 아니 근데 저희 뭐 이거 촬영 이거 그것도 없이 와가지고 지금 이거
아니, 왜 그러세요?
조심하시는 거예요?
의심하시고 이러면 안 되죠 이거.
죄송합니다.
아니 처음에 허락도 없이 와가지고 지금 아니 뭐 그냥 협조해주고 하니까 돈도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니, 돈도 줄 거 아니잖아요. 저희가 시간 내서.
저희, 출연료랑 그 광고비까지 합쳐가지고 입금해드릴게요.
진짜요?
매니저랑 다 예.
아.
그래요?
Damn, son, where'd you find?